친환경 먹을거리부터 자동차까지 환경오염을 막을 수 있는 제품들이 전 세계적으로 각광받고 있는데요. 수질 오염의 주범 중에 하나인 세제를 사용하지 않고 세탁하는 곳이 등장했다고 합니다. 이효영 기자.
네, 효영입니다.
네, 세제를 안 썼는데도 빨래가 정말 깨끗하게 됩니까?
네, 세제 대신에 자기 구슬을 이용해 빨래를 하는 세탁소가 홍콩에 등장했는데요. 구슬에서 나오는 원적외선과 음이온으로 때를 빼는 원리인데 친환경적일 뿐 아니라 비용도 줄었다고 합니다. 이병도 기자입니다.
홍콩의 한 세탁소, 빨랫감과 함께 하얀색 공을 넣고 세탁기를 작동시킵니다. 이 공 안에 들어간 것은 세제가 아닌 자기 구슬, 구슬에서 나오는 원적외선과 음이온으로 때를 뺀다고 합니다. 먼저 원적외선은 물 분자들의 결합을 끊어 크기를 줄입니다.
佢突然之間得返三分一嘅話咧，佢嗰個可以滲透衣物嘅能力咧就已經增加咗好多倍。啊，咁就可以令到平時我哋入唔到衣物嘅纖維咧都可以入到啦。
또 음이온은 물의 표면 장력을 줄여 물이 때를 더 쉽게 제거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세제를 쓰지 않기 때문에 친환경적인 데다 알레르기도 걱정할 필요가 없고 심지어 비용도 이십 퍼센트가량 줄었다고 합니다.
五轉水，但用洗衣球咧係四轉嘅水，即係換句話說咧，就減埋個時間啦，減咗個水啦，同埋減咗減咗個電嘅。
천 번까지 쓸 수 있다곤 하지만 한 개에 우리 돈으로 팔만 원이 넘는 이 세탁공에 대한 소비자들의 반응은 제각각입니다.
哦，咁啊應該都唔關我事嘅，鋪頭嘅用法嚟嘅呢啲，對嗰啲衫應該都乾淨就 O K 嘅啦，可以。